나 이렇게 보리리에 앉아. 초코빵 진짜 맛있어? 다 먹어?
와, 안에도 초코야?
우와, 그렇구나.
와. 뭐? 쟁이, 쟁이. 아.
엄마, 아빠는 고개 이렇게 해줄까?
아니, 아빠 그냥
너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먹어도 되고.
우린 저기 집 다.
싸. 뭐. 여기 좋아? 명수빈 여기 집 할래?
아빠는 저기 집에.
오늘의 한마디는 뭐야?
아무것도.
좋은 숙소에 왔는데 아무것도 없어? 딴 데로 또 가요? 안 들렸어요? 그게 뭐야. 따다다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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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따다따따따 다다다따따 다다다따. 풍선 마을이야. 호판 펀. 와. <laughs> 바 단단단단.
만세!
여기 뭐가 있어? <laughs> 네? 바바바 떼. 수영장이. 응, 따뜻해? 그래.
호빵 펀치 붙여줄게. 이제 음식 고르러 가자.
이어, 이어, 이어.
야,
안 들려.
정말 빠르다.
와, 회 진짜 신선하다.
신선해?
내가 순서대로 가져올 테니까
아빠, 뚜뚜, 뚜뚜뚜.
오늘의
내가 가져오는 대로 먹어. 순서대로 가져와.
오늘 일단 진짜 맛있어.
근데 막 되게 고급진 느낌은 아니다.
오늘의 한마디
싫어.
없어? 민수이가 언제 나오지?
한국집이에요?
짜자잔. 아, 네네.
아, 그냥 들어가면 돼.
집 멋있지, 민수아? 집이 진짜 많지? 그쪽 맞아? 있는 것 같은데? 민수아, 여기요! 거기 비워. 호박이랑 사진 찍을래? 호박. 민수아, 앞에 봐야지 사진이 나와. 호박과 사탕. 호박과 사탕.
연주하는.
연주하는 엄마. 민소희가 재밌어.
응, 맛있겠다.
와, 민수아 생선 봐. 엄마.
괜찮아, 엄마 보고 뽀잉.
엄마. 맛있는 생선.
그치.
휴지예요?
네.
오늘의 한마디.
대욕장은 너무 좋았다.
그렇다.
일단 우리 뿌이하고 가자. 뿌이.
한마디 해주세요, 김민수 씨.
오늘의 한마디는 없어.
샷 할래, 샷.
샷? 또 샷?
샷, 샷.
샷은 아빠 있을 때 해야 돼. 오, 앞으로 간다, 앞으로 간다.
오, 잘해, 오, 잘해.
오!
오.
네, 손님. Good night. Good night. 예. 랄랄랄랄. 가보자. 또 흥미를 찾았다.
넣어줘서 한번
네, 많이 먹어요. 여기도 있네.
우와.
와. 제대로 화덕후, 화덕후. 집중하는 김민솔. 이제 쉬어야겠어. 김솔이가 피자를 좋아하는구나.
이것도 같이 먹어봐. 우리나라 사람들의 특징이.
아이고.
아, 맞아.
엄마 마보리.
진짜 딴 데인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따라가면 있다 그래서.
아, 도착했습니다.
엄마 왜 마음마다 이렇게 되고 있어?
여기는 엄청 있는 마을인데 일로 와봐. 자기야 저기 올라가.
응, 촬영할게. 간다, 간다. 구름도 좋고. 민수 한번 봐봐, 안 거.
나는 이렇게 되고 있어.
오, 구름 엄청 커.
이빨 보여?
까마귀들도 도망간다.
비가 올 건가 봐.
그래서 화장실 가고 싶으면 가자.
시간 안 내도 돼?
와, 민수야, 저 금색깔 부처님. 와, 까마귀 진짜. 와,
뭐야, 깜빡이.
갈매기처럼 많다. 맞지?
민솔아, 그거 함부로 만지면 안 돼.
아, 만지는 건 아니고 구경하고 오는 건 괜찮아. 와, 이렇게 한 바퀴 돌고 가자. 와, 민수. 오.
와, 이거 360도 돌아볼 수 있다.